옆에 계신 분들 서로 축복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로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주님께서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주신 그런 말씀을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데 교회에 주신 말씀인데, 우리가 이 말씀을 사데 교회에 주신 말씀을 살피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해야 될 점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말씀들이, 이 일곱 교회에 주신 말씀들이 아시아의 각 교회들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그 교회만이 아니라 이 말씀은 주님의 모든 교회, 모든 시대의 전 교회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 메시지가 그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각 교회에 주신 말씀의 후반부에 후렴처럼 반복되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이 있는데, 지금 우리가 다섯 번째 교회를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매번 그 끄트머리에 각 교회에 주신 메시지의 마지막 부분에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어요. 귀 있는 자는 교회들에게 성령이 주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이 말씀을 받은 각 교회들만 아니라 전 시대에 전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이천 년 전에 있었다가 지금은 폐허가 되어버린 그러한 사데교회 아니면은 두아디라 교회, 이런 교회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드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에 도전이 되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사데교회에 주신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오늘 사데교회에 주신 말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사데교회의 현실, 사데교회의 상황에 대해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일 절과 이 절 하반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첫 번째 일 절 하반절에 보니까 내가 주님께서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랬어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이게 사데교회의 현실이죠. 상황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이 절 말씀인데, 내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데교회의 상황은 죽은 것입니다. 죽은 교회라는 거예요. 죽었다는 말씀을 어, 성경에서 용례를 여러 번 찾아봤더니 죽었다는 말씀은 분명하게 가리키는 게 생명이 없다, 살아있지 않다, 뭐 동어 반복적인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지만 죽었다는 의미는 생명이 없다, 살아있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사데교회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죽은 것과 산 것은 정반대인데 사데교회는 죽은 교회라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사데교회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름은 명성, 평판이라는 말입니다. 명성, 평판이란 말이에요. 실상은 죽은 상태에 있었지만 살았다고 하는 명성, 살았다고 하는 평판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평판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오노마라는 말인데, 이 오노마가 평판 또 명성 이런 말이에요. 여러분, 신세계가 대전에 들어와서 백화점을 지었잖아요. 저기 그 갑천변에다가 백화점을 크게 졌어요. 여러분 가보셨어요? 저는 못 가봤어요, 아직요. 그래서 꽤 됐는데 못 가봤어요. 근데 그 백화점 옆에다가 아주 높은 호텔을 졌잖아요. 그 호텔 이름이 오노마예요. 근데 그 오노마가 무슨 뜻이냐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명성, 평판이란 뜻이에요. 헬라어로. 명성, 평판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데교회는 살았다고 하는 명성, 평판을 가지고 있었지만 실상은 죽은 자라는 거예요. 아마 사데교회는 그 당시에 사람들도 많이 모이고 프로그램도 잘 돌아가고 또 교인들끼리 친교 모임도 잘 이루어지고 막 이제 뭐 여자분들 같이 모여가지고 한 일곱 여덟 명 같이 막 모여서 차도 마시고 백화점도 가고 쇼핑도 가고 여행도 가고 뭐 이런 아주 모임들이 잘 됐을 수 있어요. 그리고 헌금도 많이 나오고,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저 교회는 잘 되는 교회예요.
그런데 주님은 그 교회가 생동, 생동감 있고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죽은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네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그랬습니다. 행위의 온전한 것. 여기서 온전한이라는 말은 플레로라고 하는 헬라 말을 썼는데, 이 플레로라는 말은 온전하다는 뜻이, 뜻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꽉 채워져 있는, 충만한이라는 뜻이 이 말의 주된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너의 행위가 충만한 것을 내가 찾아보지 못했다, 꽉 찬 것을 찾아보지 못했다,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채워지지 않은, 속이 빈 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사데 교회의 믿음은 하나님 앞에서 그 속이 빈, 채워지지 않은 껍데기만 있는 형식적인 믿음이었던 것이죠. 남들이 보기에는 괜찮아 보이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껍데기만 남고 형식적인 신앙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거반 죽은 지경에, 죽은, 죽은 지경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때, 아, 내 모습이 이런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목사의 직분을 갖고 우리가 또 귀한 직분들을 가지고서 남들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속이 비어있고 실제로는 형식적이고 한 그런 모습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모습을 향하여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네가 살았다고 하는 평판과 명성은 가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너는 죽고 하나님 앞에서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죽은 것입니까? 어떤 것을 성경은 죽은 것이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에서 죽었다고 하는 표현은 언제 쓰냐면 주님과 분리될 때 죽었다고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것이죠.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에 포도나무 비유가 나오는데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잎사귀도 푸르러요. 그런데 가지가 나무에서, 포도나무에서 떨어져 나가면, 절단되어져 버리면, 분리되어져 버리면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는 것이죠. 죽었다는 말씀은 그 말씀이에요. 주님과 연결되지 않았다. 그러니까 교회 다니고 또 직분도 있지만 주님 없이 나 혼자 사는 상태는 죽은 상태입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의 힘은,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있는 거죠. 주님과 함께하면 그 사람은 생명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무리 가지가 멋있고 좋아도 주님과 원래 가지와 원래 나무와 떨어져 있으면 얼마 못 가요. 그죠? 화무 화무 십일홍이라고 그랬잖아요. 꽃 절단해서 열을 놔두면 다시 들어요. 생명의 원천과 떨어져 있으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가 주님과 분리되어진 상태로 우리끼리 살아가는 것, 다른 거 아니에요. 주님과 연결되어 있느냐, 주님과 분리되어 있느냐가 살았느냐 죽었느냐의 관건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주님과 떨어지지 말아야 돼요. 하루를 살면서 기도하는가? 하루를 살면서 하늘을 바라보는가? 하루를 살면서 주님 의지하는가? 하루를 살면서 주님 말씀 생각하는가? 이게 붙어 있는 거죠. 그런데 하루를 살아도 기도 한마디 하지 않고 하루를 살아도 주님 생각하지 않은 건 그건 분리되어 있는 것이죠. 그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교제도 할 수 있고 봉사도 할 수 있고 뭐 주의 이름으로 어떤 사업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주님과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너무 절망하지는 말아야 되는 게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우리 모두가 다 우리 모두가 다 어떤 때 보면 우리의 믿음이 참 초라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형식적인 믿음, 죽은 자와 같은 믿음에 희망을 발견할 수 있어요. 희망. 그게 바로 뭐냐면 그 희망은 아직 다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직 다 죽지 않았다는 겁니다. 완전히 죽지 않았다. 그게 희망이에요. 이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그랬어요. 나 거의 죽었다고 그랬어요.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아볼 수 없다고 그랬는데 남았다고 얘기하네요. 성도는 남은 게 있어요. 성도는 남은 게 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은 남은 게 있는 거예요. 그 남은 것에 대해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굳게 하라, 살려내라. 오늘 이게 희망의 메시지죠. 오늘 우리 가운데 어떤 형제 자매들은 자기의 신앙에 대해서 절망하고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틀렸어. 나는 틀렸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자신의 신앙을 가꾸지 않고 그냥 놔둬요. 나는 틀렸어.
여러분, 운전하다 보면 자동차 뒤에다가 뭐 이렇게 붙이잖아요. 대부분 뭘 붙여요? 초보 운전, 뭐 그 다음에 어르신 운전 중, 그 다음에 뭐 그 뭐 여러 가지 쓰잖아요. 그런데 제가 본 것 중에서 가장 웃겼던 것은 나는 틀렸어 먼저 가. 이게 나는 틀렸어 먼저 가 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게 뭐냐면 우리 신앙에도 수학 포기한, 포기하는 사람은 수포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신포자가 있어요. 내 신앙은 틀렸어. 그래서 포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직 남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아직 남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남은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남은 것을 굳건하게 하라. 여러분, 임진왜란 때요. 임진왜란이 지나고 나서 정유재란이라는 것이 발생을 했잖아요. 임진왜란이 거의 끝날 것 같았는데 안 끝나니까 외놈들이 다시 쳐들어왔어요. 그 정유재란 때 이순신이 혁혁한 공을 세우니까 조정에서 선조가 이순신을 이렇게 제꼈잖아요. 제가 이렇게 고상한 얘기를 못해서 죄송하고 하는데 하여튼 다 백의종군 시켰어요. 그런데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칠천량 해전이라고 하는 곳에서 원균이, 원균이 이끄는 우리 수군이 일본군에게 완전히 대패가 됐어요. 대패가 됐어요. 그래서 조선 수군이 괴멸하다시피 할 정도로 다 무너졌어요. 이순신이 다시 복직이 되어서 전라 좌수사 그리고 삼군 수군 통제사 이것으로 다시 복직이 됐거든요. 그래서 배를 모아보니까 조선 수군의 배가 열두 척밖에 없는 거예요. 그때 이 장병들의 사기가 다 땅바닥으로 곤두박질 쳤을 때 충무공이 선조한테 장계를 올립니다. 그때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 아시죠? 그때 지금 제가 이제 감동적인데, 지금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오니 죽을 힘을 내어 맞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지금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있는데, 그래서 이때 붙은 해전이 명량해전이잖아요. 일본군 백삼십삼 척, 백삼십삼 척의 이 배가 우리나라 명량 앞바다를 새까맣게 이렇게 물들여서 밀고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 조선 수군은 열두 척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열두 척을 명량해전에서 완전히 이겨버리잖아요. 완전히 이겨버리는데 그때 백삼십삼 척 중에서 침몰한 배가 서른한 척이고요. 침몰한 배가 서른한 척이고 반파되거나 불태서 불태워져 가지고 기능을 못하는 배가 구십이 척이래요. 그러니까 백이십이 척이에요. 백삼십삼 척에서 백이십이 척이 완전히 물에 빠지거나 기능을 못하고 열 척만 남은 거예요. 이게 세계 수군 역사에서, 해전 역사에서 길이 남는 명랑해전이잖아요. 그때 이순신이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신에게는 아직도 열두 척의 배가 있사오니 죽을 힘을 내어 맞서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비록 전선의 수가 적으나, 배가 적으나 미천한 신이 아직 죽지 아니하였으니 외적들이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아직 남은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에게 나는 틀렸어, 먼저 가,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나는 틀렸어, 먼저 가, 그리고 따라합시다. 아직도 남은 것이 있다. 아직도 남은 것이 있는 거예요. 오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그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깨어라, 일깨어, 일깨어라는 말이 있죠. Wake up이라고 그 번역을 했더라고요. 깨어야 된다. 이 절과 삼 절에 보니까 일깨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깨어있는 상태, 정신을 차린 상태예요. 더 이상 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이상 자면 안 된다. 그래서 깨어라, 그런 말이에요. 깨어라. 여러분, 이 사데라고 하는 교회는 그 지도 같은 걸 보시면 사르디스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사데가 사르디스라고 하는 이 그 지명인데, 이 사데라고 하는 지역에는 원래 이 사데라고 하는 이 성이 삼면이 절벽인 그 꼭대기에 세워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다 삼면이 절벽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정면, 성문 정면만 방어를 하면 그 성을 지킬 수 있는 천혜의 요새가 바로 이 사데 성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데 성이 역사적으로 딱 두 번 함락이 됐어요. 그 첫 번째가 오백사십칠 년에 우리가 잘 아는 이 고레스, 고레스, 포로 귀환을 명령했던 고레스가 이 성을 점령을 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가 사데로 밀고 들어와서 성을 점령하려고 보니까 안 무너져요. 그래서 대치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데 군사 한 사람이 철모를 떨어뜨렸어요. 밑, 성 밑으로. 그래서 이 장군이 가만히, 페르시아 장군이 가만히 봤더니 그 병사가 절벽을 타고 내려오는 거예요. 절벽에 길이 있네. 그래서 그 길을 타고 내려와서 철모를 주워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본 페르시아 장군이 그걸 가만히 보고 있다가 밤에 엄선된, 선발된 군사들을 성벽으로 올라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어 올라가서 앞에 성문을 열고 성을 점령을 했어요. 그래서 난공불락의 성이 점령이 된 겁니다. 또 한 번은 안티오쿠스 삼 세라는 사람이 이백십사 년에 똑같은 방법으로 절벽을 타서 이 경계가 느슨해진 틈을 타서 절벽을 타서 성을 점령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깨어라는 말은 만약에 이 두 번의 침공도 만약에 보초들이 경계를 서는 군사들이 깨어 있었으면 무너지지 않았죠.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보세요. 삼 절 하반절을 말씀해 보니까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이것은 두 번의 역사적인 정말 그 쓰라린 경험을 했던 사데 사람들에게는 의미 있는 말이죠. 일깨지 않으면 도둑같이 온다. 마찬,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에서 거의 죽은 것과 같고 채워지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데교회 교인들에게는 깨어나야 된다. 깨어나야 된다. 일깨어라고 하는 말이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들도 깨어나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 신앙이 형식적이고 생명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면 일깨어야 되는데 어떻게 그럼 일깨느냐? 안 일어나는 애들은 부모가 깨우죠. 안 일어나는 남편도 아내가 깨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깨우냐? 본문에 말씀, 말씀이 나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되냐? 두 번째, 첫 번째가 우리가, 우리가 일깨우고 두 번째는 기억해야 된다. 기억해야 된다. 삼 절 말씀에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는 방법이 나오는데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라 그랬어요. 여기서 생각한다는 말은 기억한다는 말입니다. 생명이 있을 때, 아직 살아 있었을 때, 죽지 않았을 때 내가 어떻게 말씀을 받고 은혜를 받고 그 들은 말씀을 내 생활에 받아들였는지를 기억해보라는 것입니다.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이라는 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가 예수님이 그 길에서 성경을 풀어주실 때를 회상하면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받았을 때 뜨거웠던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것, 이것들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다시 떠올리라는 거예요. 그것들을 다시 떠올리고 그 다음에는 지켜, 세 번째로 지켜 회개하라. 여기서 지켜라는 말은 유지하다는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시 그 상태로 유지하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회개하라. 여기서 회개는 단순히 감정적인 슬픔이 아니라 방향의 전환입니다. 방향의 전환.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는 지정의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되죠. 지적인 측면에서 내가 잘못됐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감정적인 측면에서 내가 잘못한 것을 뉘우치고 아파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의지적인 측면에서 내가 그렇지 않겠다고 돌아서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울고 아무리 아파하고 아무리 깨닫고 아무리 결단해도 돌아서지 않으면 그 회개는 진짜 회개가 아니죠. 이쪽으로 가는 것이 잘못된 길이면 가다가 어떻게 됩니까? 방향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회개하라는 말을 체인지로 쓴 겁니다. 길이 바뀌어야 되는 것이죠. 삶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어떻게 들었는지 어떻게 받았는지를 기억하고 그것을 지켜 회개하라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깨어서 어떻게 받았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기억해서 그것을 지켜 회개하는 것, 그것이 살, 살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될 올바른 모습이 바로 뭐냐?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죠. 그것이 흰옷 입은 사데 교회의 몇 성도들의 모습을 우리가 가야 될 모습으로 우리에게 제시하는 것이죠. 사 절 말씀 보면 믿음을 지킨 사람이 있는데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니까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몇 명이 있어 그랬습니다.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는 것은 행실을 정결하게 한 사람들, 믿음의 순수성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사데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이 바른 행실에서 벗어나 자기 옷을 더럽혔는데, 그런데 소수의 사람들은 믿음을 지킨 것입니다. 다들 믿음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몇 사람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같이 행하지 않고 믿음을 지킨 것이죠. 그 믿음을 지킨 사람을 흰옷 입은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 절 하반절에 주님은 이 사람들을 합당한 자라 그랬습니다. 합당한 자다. 인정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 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절 이기는 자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아멘. 흰옷 입은 사람, 결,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일깨어서 어떻게 받았고 들었는지를 기억하여 지켜 회개하는 그 사람, 그래서 흰옷 입은 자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하는 그 사람을 주님께서 아버지 앞과 천사들 앞에서 시인한다고 하셨습니다. 인정하신다는 것이고요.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겠다는 것은 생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흰옷을 입었다는 것은 그 앞에 있는 말씀과 같이 주님과 동행하겠다. 내가 그들과 함께 같이 다니니 이는 그들이 합당한 자인 연고니라라고 말씀했습니다. 눈밭에도 푸르름을 잃지 않는 소나무, 온 세상이 다 흰 눈밭인데 그 눈밭에서도 푸르름을 잃어버리지 않는 소나무처럼, 그리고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흰옷 입은 성도처럼 오늘 우리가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사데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에게 찌르는 말로 듣지 말고 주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시는 말씀으로 들어서 아직 남은 것이 있다, 돌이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흰옷 입은 자로 살아가라고 하는 주의 음성으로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연약하고 미련하고 부족합니다. 하지만 남은 것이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일깨어 어떻게 받았고 들었는지를 기억하여 흰옷 입은 자와 같이 믿음으로 살아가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과 천사들 앞에서 주님이 시인하시는 살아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